안녕, 라이언 뽀로로. 오늘은 귀염둥이 꽥꽥이. 글 헤이즐 에드워즈, 그림 로즈마리 윌슨, 최희영 옮김, 한국 슈바이처. 호주 작가의 책입니다. 귀염둥이 꽥꽥이. 어? 알에서 무언가 깨어나고 있어요. 이번 주말에는 내가 꽥꽥이를 집으로 데려가 돌보게 되었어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교실에 있는 상자가 꽥꽥이 집이죠. 우리 반 친구들은 온종일 시끄럽게 떠들어요. 꽥꽥이도 쉴 새 없이 떠들어대죠. 꽥, 꽥, 꽥. 얼마 전 우리는 세 개의 오리알을 부화시키기로 했어요. 그런데 세 개의 알 중 한 마리만 알에서 깨어났죠. 갓 태어난 아기 오리는 우리가 엄마 아빠인 줄 알고 따라다녔어요. 우리는 아기 오리의 이름을 짓기 위해 투표를 했죠. 데니라고 하는 친구가 둘, 플랩, 플러피라고 하는 친구가 여섯, 도널드라고 하는 친구가 스무 명. 도널드는 만화에 나오는 오리잖니? 우리 오리는 특별하니까 꽥꽥이 어때? 선생님이 말씀하셨죠. 드디어 금요일 내가 꽥꽥이를 돌볼 차례. 나는 꽥꽥이와 함께 차를 탄 뒤 안전띠를 꼭 매주었어요. 우리한테 뭘 먹이면 좋을까? 엄마는 애완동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세요. 콘프레이크를 주면 돼요. 내가 말하자 꽥꽥이도 옆에서 거들었어요. 꽥, 꽥, 꽥. 엄마와 나는 콘프레이크를 사러 가게에 갔어요. 가게에선 오리고기가, 오리고기가 할인 판매되고 있었죠. 꽥꽥이가 집에 있는데 오리고기를 먹을 수는 없겠지? 엄마는 고개를 가로저으시며 콘프레이크를 사, 사셨어요. 꽥꽥이는 온종일 꽥꽥 자기 집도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요. 저녁 먹은 뒤 나는 꽥꽥이 집에 신문을 새로 깔아주고 물도 갈아주었어요. 오늘 신문 어딨니? 엄마가 신문을 찾으셨죠. 엄마 죄송해요. 제가 꽥꽥이 집에 깔아주었어요. 나는 욕조에서 꽥꽥이와 물놀이도 했죠. 엄마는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다음날 엄마는 정원에서 달팽이 한 마리를 잡아 꽥꽥이에게 주었어요. 하지만 꽥꽥이는 달팽이를 먹지 않았죠. 달팽이가 우편물을 지저분하게 하잖니. 나는 꽥꽥이가 잘 먹을 줄 알았는데 엄마가 말씀하셨죠.
옆집 데이비드에게는 강아지용 목줄이 있어요. 그래서 나도 꽥꽥이 목줄을 하나 만들었죠. 일요일 나는 꽥꽥이와 함께 공원 호수에 사는 오리를 보러 갔어요. 그곳에 도착하자 커다란 오리들이 꽥꽥이를 보고 달려왔죠. 그러자 꽥꽥이는 헐레벌떡 도망을 치지 뭐예요. 도망가던 꽥꽥이는 결혼식 촬영을 하고 있던 신랑 신부 앞을 쏜살같이 지나쳤어요. 아이고, 다 망가졌네요. 나중에 신랑 신부와 가족들 모두 비디오 카메라에 찍힌 꽥꽥이를 보게 되겠죠? 꽥꽥이 목소리도 듣게 될 거예요. 꽥꽥꽥. 엄마는 내가 꽥꽥이를 쫓아가는 모습을 보고 웃음을 터뜨렸죠. 일요일 저녁 엄마는 텔레비전 뉴스를 잘 듣지 못하셨어요. 꽥꽥이가 너무 떠들어대는 바람에 뉴스 소리가 하나도 들리지 않았거든요. 꽥꽥꽥. 휴, 내일은 꽥꽥이를 학교에 데리고 가서 정말 다행이다. 엄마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셨죠. 그런데 이를 어쩌죠? 엄마한테 선생님도, 선생님이 뱀도 키운다는 얘기는 아직 안 했거든요. 꽥꽥이는 우리 반에서 키우는 말썽꾸러기 오리예요. 모두가 꽥꽥이를 못생기고 시끄러운 아기 오리라고 하지요. 꽥꽥이는 자기가 마치 사람인 줄 아나 봐요. 하지만 우리 모두 꽥꽥이를 사랑해요. 드디어 내가 꽥꽥이를 집에 데려갈 차례가 돌아왔어요. 무슨 일이 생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은 귀염둥이 꽥꽥이 여기까지. 바이바이.